무리함수하고 일차 함수가 일 사분면에서 만나게끔 하라는데 일단은 무리함수 그래프를 좀 그려볼게요. 무리함수 그래프 그리기 위해서 출발점 먼저 확인해 주시면은 근호항이 영 되는 값이 일이니까 x 출발점은 일이고요. 그 다음에 상수항이 오니까 y 출발점은 오가 돼요. 여기서 출발하고 방향은 여기 루트 앞에가 마이너스니까 아래쪽이고 x 앞에가 마이너스니까 왼쪽이에요. 그래서 왼쪽 아래로 가는 그래프인데 x에 영을 넣어가지고 함수값 하나 확인해 보면은 삼 나오니까 여기 지나가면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. 요런 그래프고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입니다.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니까 요런 식으로 마이너스 일인 직선을 그릴 수 있는데 얘를 이제 이렇게 k가 바뀌니까 y절편이 바뀌면서 이렇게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죠. 그렇게 했을 때 이게 k가 제일 클 때는 아마도 여기 출발점 지나갈 때가 제일 클 것 같아요. 그죠? 그리고 제일 작을 때는 제일 작을 때는 여기 지나갈 때 있죠. 요거 지나갈 때보다만 위로 가면 돼요. 요거 지나가면 일 사분면에서 만나는 게 아니니까. 그래서 요거보다 위로 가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경계가 되는 거는 일단은 y축, y절편이 삼일 때, 그 다음에 여기 출발점 지나갈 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요거는 뭐 삼이라고 돼 있으니까 이때 k 값은 삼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좌표가 일 콤마 오였는데 얘 일 콤마 오 대입하면은 k 값 육 나오죠. 이때가 육입니다. 자, 그러면은 k 값은 삼은 되면 안 돼요. 삼보다 커야 되고 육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얘가 사, 오, 육 이렇게 됩니다. 답은 십오가 되겠습니다.